무대 위로 올라오시죠. 자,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먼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보이그룹 INI 우리 무대 중앙에서 좌측 우측 좀 붙어서 포토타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중앙을 시선을 좀 좌측 우측 바짝 좀 모여주시죠. 이거 거리가 좀 짧아서 살짝 뒤로. 좋습니다. 좌우 더 밀착해서 우리 무대 가운데 쪽 함께 바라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대 중앙 좋습니다. 크로스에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중앙 아래쪽으로 시선을 좀 함께 부탁을 드릴까요? 중앙 아래쪽입니다. 사진 기자님 하나, 둘, 셋. 자, 최근 발매한 6번째 싱글 앨범 The Frame으로 단일 앨범 밀리언셀러를 달성한 보이그룹입니다. 좋습니다. INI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왼쪽도 시선 한번 보내주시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좋습니다. 네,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이크를 먼저 단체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せーの, 로긴타스 아이엔아이입니다.
로긴타스 아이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하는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영광스럽고 기쁘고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 설레고 기대되는 거를 우리 단체 하트로 표현을 좀 부탁을 드릴까요?
はい、み んなでハートします。
정면 보시면
せーの、ハート 攻撃。
하트 하트. 좋습니다.
すいません、日本語で。
하트만큼. 네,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
감사합니다.
네, どうぞ.
ます。
はい、失礼します。
좋습니다. 네, 愛してる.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